네, 안녕하세요. 이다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께서는 귀가 조금 작고 정면에서 좀 잘 안 보이신다는 부분 때문에 귀 필러를 진행하신 분입니다. 양쪽에 원래는 삼, 삼, 총 육 씨씨를 진행하기로 하셨었는데 약간 용량이 더 필요해서 팔 씨씨까지 어, 진행을 하신 케이스고요. 고객님께서는 그냥 처음 하신 거니까 조금 이제 보수적인 용량으로 시작하길 원하셨는데 하시다 보니까 또 만족스럽고 또 앞에서 더 잘 보이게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귓바퀴나 이런 부분들을 더 이쁘게 만들기를 원하셨습니다. 약간 엘프귀 느낌보다는 어, 정면에서 잘 보이는 자연스러운 느낌을 원하셨고요. 어, 또 굉장히 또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또 유명한 인플루언서시기 때문에 또 좌우 대칭을 맞추는데 굉장히 또 제가 신경을 많이 써드렸습니다. 물론 이제 어떠한 직업을 갖고 계시던 저희 고객님들은 모두 다 소중하시기 때문에 정말 그 좌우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아주 완벽하게 시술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이런 식으로 약간 더 앞에서 보이게 되면 귀가 뒤에 접혀 있었던 부분이 앞에서 보이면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중안면이 짧아 보이는 거, 이런 부분들을 많이 어, 추구하시는데 그 부분이 완전히 만족되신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다클리닉 허선녕 원장이었습니다.